주권자의 의사가 일상적으로 국정에 반영되는 국민주권정부의 첫걸음을 내디뎠다고. 민생 경제를 살릴 지혜를 모으고 해법을 찾아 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매출이 조금 늘어났고요. 체감으로는 완전 몸에 왔다.
대한민국의 국격을 다시 회복하고 외교의 지평을 넓힐 수 있었습니다.
외교적인 성과들로 인해서 상당히 높이 평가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 자부심을 갖게 하고.
반도체, 인공지능 등 첨단 과학기술을 육성하여 변화에 적극 대응해야 합니다. 미래로 나아가는 지혜를 발휘해야 할 때입니다. 모두가 행복한 대한민국을 향해 힘껏 성큼성큼 걸어 나아가겠습니다.